여행은 새로운 나를 만나는 설렘이죠. 지중해의 심장 터키 안탈리아로 떠나는 꿈의 골프 여행을 소개합니다. 차가운 겨울 바람을 뒤로하고 지중해의 따스한 햇살을 만나보세요. 십사 박 십칠 일 동안 펼쳐질 당신의 완벽한 Second Home, 레그넘 카리아가 당신을 기다립니다. 도착하는 순간부터 전담 직원이 지투 정상회담의 품격이 깃든 호텔로 안내합니다. 이번 패키지의 하이라이트, 유럽 골프의 성지 안탈리아 벨렉 지역의 최고 명문 코스에서 즐기는 총 이백오십이 홀의 라운딩입니다. 울창한 소나무 숲이 만들어내는 고요하고 웅장한 풍경 속에서 평화로운 몰입감을 느껴보세요. 먼저 작품 그 자체인 레그넘 카리아 골프클럽입니다. 전설적인 골퍼 피터 톰슨이 디자인한 코스죠. 특히 유럽 최초로 십팔 홀 전 구간에 조명이 설치되어 황홀한 야간 라운딩이 가능합니다. 해질녘 노을 아래에서 시작해 수천 개의 불빛 아래 펼쳐지는 마법 같은 순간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 세계적인 선수들의 발자취를 따라 최고의 샷을 날려보세요. 다음은 관록의 미학 내셔널 골프클럽입니다. 도전적이면서도 공정한 레이아웃은 정교한 샷 메이킹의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타우루스 산맥의 설경을 배경으로 그림 같은 풍경을 자랑하죠. 라운딩 후에는 지투 정상회담이 열렸던 곳 레그넘 카리아 리조트에서 완벽한 휴식이 시작됩니다. 최고의 프리미엄 all inclusive 서비스. 십칠 일 동안 이 모든 것을 누릴 자격이 충분합니다. 먼저 무제한으로 펼쳐지는 미식의 향연, 메인 뷔페는 물론 이태리, 일식, 터키식 등 고급 레스토랑에서 품격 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 음료와 주류, 심지어 라운딩 중 클럽하우스 식사까지 모두 무료입니다. 객실 미니바와 세탁 서비스, 룸 서비스까지 무료로 제공되어 오직 골프와 휴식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라운딩 후에는 터키식 사우나 하맘과 실내외 수영장, 최고급 스파에서 몸과 마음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골프 외에도 즐길 거리는 충분합니다. 잠시 클럽을 내려놓고 아스펜도스의 로마 극장이나 페르게 고대 유적을 탐방하며 수천 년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 감동을 느껴보세요. 활기찬 분위기의 안탈리아 구시가지에서 이국적인 정취에 흠뻑 빠져보는 것도 좋겠죠. 자, 이제 가장 중요한 특별 프로모션 안내입니다. 이 모든 혜택 놓치지 마세요. 특히 십이월 일일부터 이월 십일까지는 매일 십팔 홀 라운드가 무료로 제공되는 파격적인 혜택을 신사 구천 원부터 누릴 수 있습니다.
꿈에 그리던 해외여행, 특별한 테마를 더하고 싶으신가요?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즐기는 라운딩, 해외 골프 여행은 더존투어 더존골프와 함께하세요.